오늘은 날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야, 오늘 영상 이십 도입니다. 이십 도. 이월 달인데. 와, 어제만 해도 영상 육 도에 바람 엄청 불었고 추웠거든요. 와, 근데 오늘 이십 도까지 올라가 버렸어요. 와, 오늘 안 나올 수가 없어. 안 나올 수가. 예. 지금 하이바 안에 머리에서 지금 땀 나고 있어요. <laughs> 날씨 진짜 죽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은 만큼 또 아우, 놀러도 엄청 많이 왔어요. 아, <laughs> 아이고. 아, 인사가 늦었죠. 안녕하십니까, 덴버티비의 덴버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경포고요. 아, 지금 연곡 방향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음, 오늘은 연곡 쪽에 음, 바닷가 쪽 말고 산 쪽으로 어, 임도길을 한번 타보려고 해요. 이 벨리를 타고 임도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어, 거기가 예전에 한번 자동차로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이 경사가 좀 상당하거든요. 어, 완전 뭐 오프로드는 아닌데, 아, 약간 비포장도로 수준? 예, 근데 경사가 좀 심해요, 가는 길이. 그래서 이 벨리가 안 그래도 등판 능력이 좀 부족한데 잘 달려줄 수 있을지 한번 테스트 겸 한번 가보려고요. 예, 중간에 못 올라갈 것 같으면 <laughs> 포기하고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벨리가 오늘 좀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아, 이게 바람이 엄청 취약하네요. 이게 옆바람 딱 불었는데 옆으로 그냥 훅 <laughs> 오토바이 가벼워서 그런가, 아, 핸들이 그냥 꺾여버리네요. 예, 깜짝 놀랐습니다. 어, 바람 깃발 보소. 우후. 우후. 어, 강릉은 어디 가나 이렇게 이게 소나무가 이렇게 많아요. 어, 캠핑장인가? 오, 좋네. 가기 전인데 여기 또 뭐 임도가 하나 있네요. 그래서 한번 여기 한번 가보려고요. 개방이 돼 있습니다. 오, 오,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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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바퀴 막 돌아.
오, 오, 벨리 가자, 벨리. 오, 잘 가고 있습니다. 우후, 낙엽. 와, 야씨, 우후, 완전 대박이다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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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요 여기? 아, 아, 제가 가려고 했던 이 임도보다 얘가 더 나은 것 같아. 아, 여기 길이 막혔구나. 아, 여기 돌려 나가야 되겠습니다. 가는 길이 있나? 아, 여기 위로 또 가는 길이 있네. 아, 여기는 좀 무섭다 근데. 일단 여기서 좀 쉬었다가 아, 한번 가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갔다가 또 괜히 잘못될 수도 있어. 일단 좀 쉬겠습니다. <laughs> 좋은 길. 오, 여기 좋다. 여기 저수지, 저수지. 아,
하늘 봐라, 하늘 봐. 오늘 날씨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예. 와, 이 길이 있는데 여기 겁나서 못 가겠어요. 여기는. 여기는 진짜 숲속이야, 숲속. 길이 아니야, 여기는. 여기는 다음에 일행이 있을 때 한번 도전해보는 걸로. 예. 어, 무서워서 못 가겠습니다. <laughs> 돌리겠습니다.
네, 이제 또 출발하겠습니다. 오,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위로 올라가서 캠핑하면 좋겠다, 진짜로. 어, 좋습니다. 야, 어, 어, 여기 잘 온 것 같아. 다음에 한번 도전해봐야 되겠네, 진짜로. 어, 낙엽이, 어, 멋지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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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물기가 있어서 조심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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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자, 쓰고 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초반부터 오르막길이 장난 아니죠? 우, 가자. 오, 우후.
와, 어, 벨리, 어, 이거 괜찮은데? <laughs> 이 정도 길은 뭐 나쁘지 않아요. 어, 잘 가고 있어. 어, 뒷바퀴가 막 흐릅니다. 흘러. 이게, 오, 오, 좋아, 좋아. 어, 야, 재밌는데요? 이래 임도 달리는 게. 아씨, 오, 어, 좋아요. 아, 야, 이거 뭐 뒷바퀴 날리면서 막 가는데 이거. <laughs> 와, 중간중간에 이게 배가 닿을까봐 벨리가 좀 많이 낮거든요. 아, 어, 진짜 좋습니다 여기. 아. 우후. 우후. 우후.
거의 지금 정상 부분인데, 아, 이게 화면에는 잘 안 나오네. 아, 근데 저기 앞에가 파란 부분이, 이거 보면 요 파란 부분 여기, 여기 바다예요, 바다. 예. 여기가 저 사천 바다입니다. 예. 사천인가 영곡인가 아무튼 바닷가예요. 아, 근데 너무 아쉽네. 이 잘 화면으로 잘 담아지지 않아서 아쉽네요. 어, 좋다. 아, 오늘 임도길, 예, 이런 길로 왔어요. 아, 아, 갈만합니다. 예. 이 정도 길은 뭐 자빠지는 것만 좀 조심하면, 예, 다닐만해요. 이런 데서 캠핑하면 딱 좋을 것 같아. 예. 딱 라이트 구축해갖고, 예. 아, 아, 여기 바닷가 보이는데 이 핸드폰은 뭐 이게 잡을 수가 없네.
아, 이거 스쿠터라 이거 뭐 매뉴얼 바이크 같은 경우는 이거 엔진 브레이크 잡고 이렇게 내려가면 되는데, 아, 스쿠터는 계속 브레이크를 잡고 가야 돼서 이거 좀 뭐 방법이 없네요. <laughs> 쭉쭉쭉쭉 계속 내려가는데, 예, 엔진 브레이크 딱 잡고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도 뭐 올라가는 길이 있네. 예. 어, 스쿠터라 이게, 이게, 야, 내리막길에서는 어쩔 수 없구나. 계속 브레이크를 잡고 가야 돼서 이게 안 좋네. 어, 오늘, 오늘 벤리로 임도 타기 아주 성공적으로 어, 완주했고요. 지금 내리막길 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임도를 타거나 오프로드를 탈 때는 절대 혼자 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오늘 혼자 그냥 무대뽀로 그냥 왔지만, 이게 만약에 내가 여기서 뭐 자빠져갖고 다치거나 아니면 뭐 빵꾸가 나서 뭐 이렇게 이런 상황이 일어나면 조치해 줄 사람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사람이 없는 곳, 이런 오지, 뭐 임도 이런 데서는 최소 이 인 이상은 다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뭐 이렇게 수리키트라든지 이런 거 빵꾸 났을 때 대처할 수 있는 이런 수리키트라도 하나씩은 꼭 갖고 가죠. 빵꾸 나면 어떡할 거예요, 그래서. 예? 그렇죠? 예. 다음에는 저도 뭐 혼자는 안 올 것 같아요, 여기. <laughs> 아니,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오든가. 예. 아, 이제 나가는 길 다 왔습니다. 아무튼 오늘 임도 타기 영상 아주 아, 즐겁게 하루 잘 놀았고요. 짧고 굵게 잘 놀았습니다. 예. 아, 또 다 내일 모레부터 또 추워진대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어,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